일곱 시 사십 분에 아침 먹어요. 소세지 두 개, 계란 두 개, 허브솔트에 볶은 팽이버섯이랑 요거트 먹을 거예요. 밥 반 공기에 들기름 뿌리고 아보카도랑 명란젓 조금 넣고 김이랑 싸 먹을 거예요. 간식으로 요거트 한 잔이랑 모닝빵에 피넛버터랑 블루베리 잼 발라서 먹을 거예요. 오늘은 처음 가본 데로 가고 있는데 너무 산길이에요. 여기가 아닌가? 오늘도 다 뛰고 왔어요. 오늘은 오른쪽 발목이랑 무릎이 살짝 아파서 첫 번째, 두 번째 달리기를 조금 천천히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몸이 좀 풀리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주말 동안 관리 좀 하고 다음에 삼 분 연속으로 뛰는 거여서 준비해둬야 돼요. 오늘부터 달리기 하고 나서 집에 올라갈 때 계단 이용해서 올라가려고요. 제일 많이 올라갔었던 게 팔 층이었는데 여긴 거의 두 배나 돼서 너무 힘들면 엘리베이터 타야지. 힘들긴 하네요. 이제 집에 가서 단백질 쉐이크 먹고 잘 거예요. 간식. 오트밀 먹을 거예요. 오늘도 달리러 나왔어요. 오늘은 삼 분 달리기 다섯 번 하는 날인데 어떻게 삼 분을 어떻게 하죠? 우선 갔다 와볼게요. 오늘도 다 뛰었고요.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이 분 삼십 초도 되게 길다고 생각했는데 삼 분으로 삼십 초가 늘었잖아요. 아, 너무 길었어요. 너무 길고 힘들었습니다.
댁에서는 좀 어떤
오늘은 십일월 사일이고요. 오늘도 뛰러 나왔어요. 요즘 너무 추워서 저녁에 못 뛸 것 같아서 지금 다섯 시 십오 분에 나왔어요. 오늘도 삼 분 뛰기 다섯 번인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그럼 뛰고 올게요. 오늘도 다 뛰고 왔고요. 오늘은 세 번째 달리기에서 무릎도 아프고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었는데 뛰기 좋은 장소를 발견한 거예요. 그래서 멈췄던 부분부터 다시 시작해서 끝까지 다 뛰었어요. 식단도 같이 했는데요. 식단은 양 줄이기를 위주로 했고요. 중간중간 먹고 싶은 것도 먹으면서 하긴 했어요. 이렇게 이번 주 달리기는 마무리했고요. 안녕!